자, 일단 백삼 번에 그 삼차함수 최고차항 계수 알고 있고 가랑 나 조건을 해석하면 일단 그래프 개형은 확실히 정해지거든요. 일단 어떤 k라는 상수가 들어갔을 때 에프케이도 상수인 거잖아. 삼차 함수가 이게 옆에서 어떤 숫자와 교점의 개수가 딱 두 개가 나오려면 극값이었을 테고, 근데 그 극값이면 k를 넣었을 때 원래 미분계수는 영이 나와야 되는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일단 둘 중에 하나인 거죠. 만약에 여기였다 그러면 k가 이쪽 오른쪽이었을 거고, k가 만약에 여기 여기였으면 이렇게 기울기 양수면서 이렇게 교점이 딱 두 개 나오는 둘 중에 하나 가능한데, 지금 나 조건에 있는 얘 멘트를 보니까 얘가 이제 무조건 맞고요. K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이렇게 변곡점 대칭으로 여기가 이제 K 플러스 육이었던 거죠. 그래서 fx 그래프에서 지금 K만 어쨌든 찾으면 식이 완성되는 그런 상태고, 자, 에프엑스가 A와 B 이 범위에서 감소한대요. 그러면 이게 좁아도 되는데 좁아도 되는데 그게 최대한 길 때는 결국에 그냥 극값에서 극값 갖는 그 포인트의 길이가 이제 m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우리가 이제 알면 지엑스를 해석해가지고 gx 그래프와 y는 삼이 몇 점에서 만나는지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나를 종합해보면요. 지금 G, 어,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는 여기 에프케이는 x좌표에 k를 넣었을 때 그 상수 얼마인지 모릅니다. 변곡점 이렇게 대칭을 했을 때 여기가 이제 k 플러스 육으로 접선의 기울기가 이제 이렇게 같았다. 그러면 그 변곡점의 x좌표는 더해서 나누기 이니까 k 플러스 삼이네요. 그죠? 이렇게 알 수 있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어쨌든 여기까지 우리가 가려면 에프엑스에 뭔가 식이 필요한데 지금 요 포인트 세 개 가지고 우리가 요 에프엑스식을 어쨌든 만들어줘야 되거든요. 그럼 이제 얘는 지금 이 선이랑 보면은 여기 중근 있죠. 이 중근이 누굴까 이건데, 자, 삼차 함수와 일차 함수가 연립했을 때 이렇게 실근이 세 개면 지금 변곡점 여기에 세 배가 여기에 세 배가 세 실근의 합이잖아요. 그러면 삼 케이 플러스 삼은 우리 여기 이 상수함수랑 교점은 개수할 때도 k는 통과하고 여긴 접하니까 여기는 이제 두 개 되겠죠. 두 개. 그래서 k 플러스 이엠과 같다라고 해보면 이엠 값이 이케이 플러스 구라서 k, 아, m은 k 플러스 이분의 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여기 극소값이 x좌표가 갖는 x좌표가 k 플러스 이분의 구입니다.
자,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식을 이제 좀 잡아볼 수 있어요. 엑스 마이너스 케이 하나랑 엑스 마이너스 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구 요거 제곱, 최고차항 계수 일 하면은 이제 에프엑스식이 이렇게 되고요. 아직 뭐 k가 정해진 건 아니라서 일단 gx 한번 가볼게요, 또. 자, 그럼 이제 얘가 아까 그 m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 그랬잖아. 근데 여기가 k 플러스 삼이면 얘에서 얘를 빼면 어차피 이분의 삼이거든요. 그럼 여기도 이분의 삼 차이 날 테니까 이분의 삼 두 배 해서 이 길이는 일단은 삼이 되고요. 그리고 gx 한번 그리러 가볼 건데 일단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니까요. x에 k 넣으면 지케이는 영인 거고요. 자, 양변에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t 대신 x로 바뀌고 요 상수는 이제 그대로죠. 그래서 우리가 지엑스를 그리기 전에 도함수가 누군지를 보니까 G, 에프엑스를 y축으로 마이너스 에프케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전체적인 그림을 에프케이만큼 뺀 거니까 요게 이제 무슨 축이 되면서 x축이 되면서 그래프 모양은 이렇게 그대로 그려지게 됩니다. G'x가요. 어, 그러니까 여기 x축인 거죠. 이제 x축을 기준으로 요렇게 해서 이제 된 겁니다. 그러면 얘는 분명 도함수니까 지금 이런 상태로 지엑스를 한번 그려보면은 얘가 지금 극소값 갖는 포인트가 k인데, 그지? 지케이도 영이랬잖아. 그럼 여기가 또 x축인 거네. 그러면 감소, 증가, 여기서 기울기 한 번만 영 되고 다시 이제 올라가는 이런 사차 함수가 지금 지엑스인 거고요. 아, 이게 k 값이 지금 정해지지 않아도 이항시키면 여기가 양수, 양수 삼은 어디든 교점이 지금 두 개밖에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얘는 이가 되겠고 답은 이 번이 됩니다.